여러분이. 제가 이 정도입니다.
오케이, 일단
<laughs>
커피 확보.
좋아요. 그러면 자리 바꿔서 스나전 한번 해봅시다.
스나전?
네, 저는 활 들 겁니다.
아, 레드 빡센데.
참고로.
잠깐만. 스나가 있나? Crossbow? 이것도 스나냐?
에?
에?
Crossbow요? C crossbow?
어.
C crossbow면 스나요. 맞아요.
이거 들어도 돼?
네, 저도 활이에요. 물론 활이 개사기템이지만 오빠면 뭐 이길 수 있잖아. 그쵸?
활이 사기야? 나 몰라.
아, 활 사기예요. 뭐 나름.
그거를 노리면서 한 번 더? 그쵸.
아, 격다시. 아, 진짜. 아, 격다시.
<laughs>
격자. 뭐야, 3번. 아, 놀래라. 아, 정말. 활 오랜만에 했으니까 못 해먹겠다.
<laughs> 핑계 니은. 야, 그렇게 따지면 나 라플 손도 안 풀고 너랑 시작해가지고. 핑계 니은. 오케이.
3대 2로 제가 이겼죠?
오케이, 핑계 니은. 나 진 거 인정했어요.
오케이. 알겠어요.
아, 이거 화살수가 왜 이렇게 적어, 씨.
뭐야, 저거. 깜짝아.
아, 갑자기 아이유가 노래 불러가지고. <laughs> 핑계 니은. 이 왜 노래 왜 부르고 있는 거야, 씨.
<laughs> 그거 줌하고 있으면 노래 부르잖아요.
나 뭐 내가 잘못 들은 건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타이밍 너무 좋았다. 아, 뭐야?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오케이. 야, 근데 진짜 나 또 스나도 레드에서 지금 어?
네.
이게 뭐라고 하지? 이게 재능이라는 거야. 어?
에?
게임을 언제 하든 어떻게 하든 어? 그냥 바로 이게 어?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나오는 이 실력, 이게 재능이라는 거라고.
저한테 딸 정도면 그런 말은.
그럼 네가 그만큼 못한다는 얘기야?
네.
오케이.
당연한 거 아니에요. 기억자에서 뭐 하세요?
어? 아, 보여? 오케이.
와, 얼굴 좀 보자.
아, 깜짝이야. <laughs>
있었어.
어.
오빠, 얼굴 좀 보자.
말 걸지 마, 씨, 아이유.
오빠 왼벽에서 뭐해요? 아, 뭐야, 실각이네?
와우!
와.
오빠, 얼굴 좀 보자.
아, 근데 뭐 3대 3이면?
나 레드예요.
아, 뭐 쓰나?
나 레드예요.
그래요.
나 레드예요.
네.
나 레드예요.
네. 네.
나 레드예요.
<laughs> 네.
너 블루예요. 난 레드예요.
네, 그럼요.
오케이.
알죠.
오케이.
그럼요.
얼굴 좀 보자.
<laughs> 말 걸지 말라고.
<laughs>
우리 아이온 잘못 없어요. 아니 뭐 갑자기 뭐 오빠 얼굴 좀 보자 뭐 이래.
얼굴.
오빠, 얼굴 좀 보자.
아, 조용히 좀 해. 오, 야, 너도 느렸고 나도 느렸고 오케이.
오빠, 얼굴 좀 보자.
<laughs> 개빡치네. <laughs> 너 레드가 웃어? <laughs> 내가 웃겨? 저 미쳤네.
정면.
여기 반,
아씨, 앉아있어서 못 때려.
느려.
짝사랑.
몰라 그런 거.
여기 반짝 살아있어요.
아씨, 높이 진짜.
오, 깜짝이야.
오빠,
너
아.
얼굴 좀 보자.
뒤진다고?
응?
네. 네.
이게 어디서 씨 말버릇은.
네. 왜요? 네. 이 사람 진짜.
<laughs> 놀래라. <laughs>
아, 높이 알았는데. 아씨. 서로 다 놓치고 고롱고롱.
어.
여기 반,
아, 뭐야. 그럼 뭐해?
여기 반.
아.
이런 건 따라하면 안 돼.
아.
아, 뭐야, 실각 박사가. 와.
아, 나도 나의 재능이 무섭다, 야.
내가 실각.
아. 짐승 같은 반응 속도.
아.
와. 진짜.
근데 오빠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거 치고는 <laughs> 저랑 너무 박빙이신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분명 저한테 카톡으로도 너 따위는 내가 눈 감고도 딴다더니 뭐.
야, 니가 잘하는 걸로 하자.
오케이.
오케이.
아니, 왜 먼저 쏜 거 같은데 내가 쓰러져 있지? <laughs>
살아있어요.
나 내 활이 더 느린가?
네?
나도 쏜 거 같은데 왜 내가 쓰러져 있지?
<laughs> 아, 오빠도 쐈어요. 제 옆을 스쳤을.
오케이.
아씨, 아, 그래도 저 이 정도면 많이 발전했습니다.
<laughs>
오케이?
오케이. 네, 영상은 여기까지.